아침이 밝았구나. 모두 함께 일어났어. 하루를 하나님께 영광. <laughs> 음. 새벽 네 시 반 되면 참 기분이 좋아요. 아주 그 하루의 시작이 저기서 그냥 칵 알려주는데, 아유, 제가 발음이 좀 혀가 까져서 죄송합니다. 이해 부탁하고요. 자, 성경에 보면 어, 신비가 많아요. 일곱 신비가 있고 거기에 아주 그 숨겨진 하나님의 큰 뜻이 있죠. 겉으로 알려진 게 있고 숨겨진 게 있고, 음, 그런 걸 하나씩 그 캐낼 때 보화의, 음, 보화를 발견한 것 같은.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어, 그걸 사죠. 어, 그런 것처럼 음, 그 맛을 알게 되면 참 감사해요. 하나님 찬양할 수밖에 없죠. 어. 자, 우리 이제 아담부터 십 대 손의 이름 속에 잠겨있는 복음의 비밀, 히브리어 속에 담겨진 음, 그런 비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담은 사람이란 뜻이에요. 음, 그 아담에게 개인적인 이름 전에 에, 인간의 모습으로 이렇게 온다라는 그 뜻인데 사람이죠. 음, 하와라는 생명, 생명이라는 그 아내와 더불어서 가인과 아벨을 얻죠. 가인은 얻었다, 아벨은 헛되다. 그 이름의 뜻이 이미 계시가 다 돼 있어요. 그냥 이름이 져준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막 어디 뭐 작명소 가서 세상대로 막 짓는 게 아니고, 음, 어, 여러분 작명소 가지 마세요. 에, 특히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세상의 진리를 가진 사람들이 자꾸 그런 데 쫓아다니고 그러면 혼이 굉장히 혼탁한 사람이에요. 음, 에, 그래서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될 수 있으면 하나님 앞에서 모든 거를 하, 하려고 하는, 예, 모자라도 그래야 이제 하나님이 역사를 하십니다. 이게 그 아들이 셋입니다. 셋. 대신하다, 정하다의 뜻이에요. 에, 에노스가 셋째죠. 어, 삼 대 에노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냥 나약한 절망 그런 뜻이에요. 음, 그래서 일, 이, 삼을 그 일 대 아담부터 삼 대 손까지 종합해 보면 사람은, 아담이라는 사람은 나약하고 절망적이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정해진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그 자체가.
그러면 이제 사대손이 누구냐? 게난인데 얻다 이 뜻이에요. 얻다. 누구를 얻을까요? 아들을. <laughs> 이제 뭔가 이제 밝아지죠? 오대손이 누구냐면 마할랄렐입니다. 마할랄렐. 예, 하나님을 찬양하다. 음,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 구세주 오심의 예표를 이제, 예, 서광의 빛을 딱 비춰줍니다. 음, 우리 김경식 목사님께서 서광교회를 하시는데 서광, 아, <laughs> 좋습니다. 그 빛이 쫙, 예, 비치기 시작하죠. 어, 육대손이 이제 야렛이에요. 야렛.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온 자, 예, 내려온 자의 뜻을 해요. 하늘, 예, 저 그 영계에서 이 쓰레기장 같은 지옥이 있고 마귀가 있고 악한 인류가 있는 그곳에 내려오는, 왜 내려오셨을까요? 알까요? <laughs> 다 아시죠? 그죠? 어, 저와 여러분을, 우리 온 인류를 위해서 오신 거죠. 우리만 위해서가 아니고 온 인류. 에, 하늘에서 온 다 같은 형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형제들을 하나님의 아들들이 만들기 위해서, 에, 천사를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그러죠. 음, 그건 만든 아들이고, 어, 낳은 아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죠. 낳은 아들. 우리들도 이제 다 예수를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아들들로 다 변화돼요. 어, 저 영계는 아들들이에요. 딸이 없어요. 무슨 뭐 하나님 뭐 이단 보면 하나님 아버지 뭐 장길자가 하나님 어머니의 <laughs> 대신 성경을 몰라서 그래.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뭘 낚, 낚우기, 하나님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냥 말씀으로 다 나왔어요. 나아요. 다 말씀으로. 예, 그래서 우리들도 여정, 우리 그 여자 신도들, 예, 우리 그 크리스찬들도 다 이제 아마 아들들로 어, 변화될 거예요. 그 휴거 될 때라든지, 예, 하나님께 갈 때는 다 아들들로 갑니다. 그게, 그것도 신비죠, 신비. 하늘에서는 다 아들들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아들이 음, 음, 야렛이죠. 야렛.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온 자. 이름 뜻이 내려온 자예요. <laughs> 내려온 자. <laughs> 그러니까 뭔가 하나씩 이제 에, 비춰지죠. 예. 에, 찬양받으실 그분이 이제 내려온 거죠. 칠대손 에녹이 이름이 뭐냐면 가르치다, 예, 바치, 바쳐졌다, 봉헌되다, 그런 뜻이에요. 예. 그리고 므두셀라, 팔대손 므두셀라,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사는 사람이죠. 몇 세? 구백육십구 세. 음.
구백육십구 세를 살 수 있도록 가장 그 오래 사는 구수한무, 뭐 거북이와 주름이, 뭐 그렇게 쭉 그렇게 그런, 예, 우리가 예전에 보면 오래 살으라고 이름을 그렇게도 지어주고 그랬죠. 제가 옛날에 그 군대 생활을 그 수원에서 했어요. 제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제가 딱 나타나면요, 예비군들이 아니라 꼼짝을 못합니다. 제가 그냥 지프차 딱 타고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아주 그냥 줄을 섭니다. 아주. 예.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 막 돈까지 줄라 그래. <laughs> 그러지 말라고. <laughs> 예. 제 지프차 딱 타고 나잖아요. 어, 그 지프차가 뭐냐면 이제 자전거입니다. <laughs> 제가 연무동에서 이동이라고 그러는 원촌유원지 있는데 거기까지 자전거를 타고 이제 출근을 해요. <laughs> 새벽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어, 안양, 저, 안양 석수, 석수동에서 수원까지 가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또 이동까지 가. 아, 제가 아주 그냥 나타나면 참 야단났습니다. <laughs> 그때 이제 그 동, 동사무소 이름이 좀 기른 사람이 있었어요. 박차고 나온 놈이 샘이나 열자래요. 아, 그게 아직도 기억나. 예. 그 집 식구들 이름이 다 그래. 예. <laughs> 예, 그런, 예. 그래서 사람이 오래 살으라고 예전에 이제 길게도 이제 <laughs> 지어졌죠. 죽을 시간이 없어. 이름 부르면. <laughs> 그래서 이제 므두셀라가 나오면서, 므두셀라의 이름 뜻이 뭐냐면 어, shall bring, the death shall bring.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오리라. 예, 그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므두셀라가 죽는 해에 심판이 나와요. 음. 홍수 심판. 심판이 나오면서 뭐죠? 노아의 여덟 식구는 구원받죠. 예, 심판이 있을 때 구원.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면 심판이 있으면서 구원이 있는 거죠. 음. 그 다음에 구대손이 누구예요? 라멕. 예, 능력이 있는 자라는 뜻입니다. 예. 그 통치를 하는 거죠. 능력 있는 만왕의 왕으로서 만주의 주로서. 우리 인간들의 그 통치가 몇 년, 뭐 사 년, 에, 뭐 연임, 뭐 오 년 단임, 뭐 그런 것들이 아니고 영원히 그냥 다스리는 만왕, 모든 왕들의 왕, 인간의 가짜, 지금 가짜 신들, 인간의 가짜 주들, 그분들 중에 진짜 최고, 음, 그분으로 오시는 거죠.
십 대손 노아 때, 그죠? 노아 때 이제 홍수 심판이 있죠. 그 이름이 뭐냐면 위로와 안식을 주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그 이름 속에 하나님의 그 어떤 그 복음이 찰찰찰찰 흘러넘쳐. 음, 음. 우리가 보면 이제 어떤 사람은 그래요. 죽이는 사랑도 있고 살리는 에, 사랑이 있어요. 어, 우리가 무조건 막 사랑으로 잘한다 그래서 그게 사랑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그걸 오히려 죽입니다. 때로는 꾸짖음과 때로는 어, 듣기 싫은 말과 그런 것들을 하는 게 진짜 사랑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강아지한테 이제 복날이야, 내일이 복날이야. 살살살 웃으면서 그래 그래 너는 너 내, 내 밥이다 내일. 응? 그러면 강아지가 그래 그래 좋아해. 겉모양만 보는 거죠. 겉모양만 보는 것이. 근데 이제 화를 확 내면서 야, 이놈아, 너, 나 너 사랑해. 응? 너무 좋아. 근데 그걸 그 겉모양만 화내니까 표정 속에서 깜짝 놀라는 거죠. 그게 진짜 사랑인데 우리가 굉장히 그렇게 많이 속아요. 복음에서도 그렇게 속기도 하고요. 어, 또 교회에서도 그렇게 속기도 해요. 물론 그런 목사님들은 별로 없겠지만 성경을 보면은 많은 분들이 그럴 수 있어요. 어, 에, 본인이 몰라서 그런 대상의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어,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그 안에서 지가 알면서도 그렇게 그 성도들에게 그렇게 활용하기도 해요. 그러나 이제 그건 제 권한이 아니니까 거기까지만. 예, 더 나가면 조금 위험하니까. <laughs> 예. 예, 그래서 어, 진짜 목회를 하시는 분들 정말 훌륭하죠. 자신을 희생하고 어, 헌신하고 모든 걸 바쳐서. 하지만 그래도 예수님이 배나 지옥 자식 만들, 만든다고 말하기 때문에 우리들은 정말로 더 노력하고 애쓰고 채찍질하고 에, 꾸짖음 받으면서 내가 그러한가 안 그런가 성경을 대조해가면서 에, 내가 한 혼을 맡았다면 한 혼이 천하보다 귀한데 내 안에 온 양들, 저 엄청난 분들을 관리하려면 정말로 공부 많이 해야 됩니다. 공부 많이 해야 돼요. 예. 목사님들 너무 공부 안 하시는 분들이 참 그 있어요. 예. 몇몇 사람, 한 몇몇 사람. 예. 정말로 공부들 안 해요. 그 성경도 아주 그냥 그, 그 껍데기만 알듯이 하는, 예. 그냥 간신히 구원 하나 전하고자. 물론 뭐 그거는 이제 제 생각이고 하나님이 알아서 결정 알아서 하시겠지만, 음, 아마 그래도 좀 노력을 조금 더 해야 되는 거지 아닌가 싶어요. 음, 조금 우리가 좀 노력해야겠죠. <laughs> 네가 뭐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게 자꾸 이게 이 교만이 조금씩 올라와 가끔. <laughs> 요럴 때 이제 매, 매가 답이야. 매가 답. 매가 답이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십 대손, 아담의 십 대손 이름 안에 복음이 있어요. 자, 한번 쭉 한번, 에, 그 이름의 뜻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사람은, 음, 나약하고 절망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태어난 것이다. 그래서 게난 얻다. 음, 뭘 얻느냐? 하나님의 아들을 얻는 거예요. 그 아들을 얻는데 내 노력이 하나도 없어. 내가 뭐 노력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은 자기가 구원받으면 뭔가 헬라 그래 자꾸. 아유, 그것도 고마운데 내가 뭐라도 해야죠. 봉사라도 해야죠. 아이, 돈이라도 갖다 바쳐야죠. 그러면서 그것 때문에 또 자기가 구원을 못 받아. 이게, 이게 참, 여러분들 뭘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우리의 의, 자랑스럽게 여기는 의도 더러운 걸레 같아. 하나님 보시기에는 행주도 아니야. 행주도 아니야. 걸레야, 걸레. 여러분들이 뭘 하려 해서 뭘, 뭐, 뭐 구원? 정말이에요. 그래서 인간들이 삼백 종교로 이 하나님을 찾으려고 노력하지만 못 찾으니까 내려오신 거야. 야, 니들 안, 안 돼. 내가 그냥 갈게. 그냥 그, 그, 그 통로로만 와. 그 티켓은 그냥 통로 안에만 오면 티켓은 그냥 얻는 거야. 이래도 이, 이, 못 오죠. 워낙 길을 많이 깔아놔서 넓은 길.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명과만 먹어야 돼요. 자꾸 과학, 우주, 지구 자꾸 지랄 염병하지 말고. <laughs> 아이고 또 죄송합니다. 제가 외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이 한국 문화가 좀 약해요. 그래서 이 한국말이 좀 어눌해서 그러니까 에, 여러분들 그 마음 넓고 에, 좀 인격이 되신 니네들이 조금 이해해 주세요. <laughs> 아이고 또 실수했네. <laughs> 또 실수했죠? 죄송. <laughs> 제가 이 한국말이 좀 사우스 코리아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한 육십이 년은 사우스 코리아에서 외국에 살다 보니까 이 한국 문화가 약해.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얻었는데 마할랄렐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 찬양해라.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찬양받으실 구세주 예수님이 이제 오신다는 거죠. 그리고 야렛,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왔죠. 에녹 가르치고, 예, 봉헌하고 자기 몸을, 예, 완전히 바쳐서, 예, 므두셀라, 예, 므두셀라 죽을 때 홍수 오듯이 예수님이 죽어서 우리를 부활시키고 영생의 길로 가시는 양, 양으로서 완전한 희생양으로서 죽어주신 그 라멕, 그 능력 있는 자가 이제 통치를 할 것입니다. 천년왕국을 통치할 것이고 만왕의 왕으로서 통치하고 영원히 우리들 다스리는 그분이 될 것이죠. 노아, 위로와 안식을 주죠. 우리에게 낙원과 영생을 주시는 우리 멋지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찬양합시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성경을 상고하라. 너희가 성경에 영생이 있다고 생각하니 그 성경은 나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 상고 좀 하세요. 성경 지질이 안 읽어. <laughs> 물론 많이 읽는다고 또 그것도 안 되는, 안 되기도 해요. 왜냐하면 초등학교 수준이면 아무리 읽어도 초등학교 수준이야. 제가 지금 말하는 것들을 잘 깨달아지는 사람들은요, 굉장히 그 눈들이 확확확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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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자라는 게 아니고 그냥 퀀텀 점프로 자라죠. 예. 예. 우리가 보통 보면 그래요. 교회 다니면서 유치원 수준, 중학, 초등학교 수준, 중학교 수준 이렇게 자랄 것 같으죠? 거의 그런 사람 별로 없어요. 내가 처음 교회를 어떻게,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져 버려요. 처음 교회를 약한 교회를 다니면 그냥 수준이 거기야, 거기. 거의 안 자라. 습관이 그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거기에서 습관된 사람은 다른 걸 조금, 예를 들어서 중학교, 고등학교 수준 되려고 그러면요, 힘들어서 못해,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이제 군대도요, 에, 저는 방위를 나왔거든요. 방위 그러면요, 여자들도 비웃어요. <laughs> 아이고, 방위, 방위, 방위. 근데 이제 우리 후배 중에 김현동이라고 있었어요. 애가 이쁘장하게 생겼어, 남자애가. 그리고 굉장히 수집, 어, 말을 잘 못해. 애가 군대를 특전사를 갔다 오더니요, 눈빛과 말하는 표정과, 어, 예, 이, 이 후배를 맘, 맘 놓고 대하질 못하겠는 거예요. 말도 그렇고. <laughs> 그래서 사람은 훈련을 어떻게 받느냐. 에, 제가 출애굽기에서 느낀 게 뭐냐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소, 종노릇 하던 사람을 하나님이 군대를 만들어버려. 모세를 통하여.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부터 빡세게 공부하셔야 돼요. 정말로 여러분의 혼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훈련시키는 그런 교회, 그런 데를 다니셔야 여러분들이 예, 진짜 이 세상에서 영적인 싸움 잘하여서 승리자로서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고 다니며 만선의 깃발이 음? 멀리서도 보이고 혼을 구원하는 만선, 그런 깃발이 흔들리면서 영생이 신바람나게 얻어져야 됩니다. 오늘 아담부터 십 대 손의 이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 우리를 위해서 정말로 다 바칠 수밖에 없는 그 사랑의 하나님, 오늘 뼛속 깊이 세포 하나하나까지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오늘 다시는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지 않으며 말하지 않으면 내 골수에 사무쳐서 답답하여 견디지 못하는 그러한 선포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임금님께는 당당하게 이것만, 이것도 못 잊혀서 <clears throat> 미쳐 죽을라 그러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 지옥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는, 전합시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오늘 탄생!